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유월 구일 목요일 새벽 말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성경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입니다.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 예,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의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막달라 마리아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신비한 그런 어둠과 죽은 자가 살아나게 되는 그런 이적의 환경 속에서 마침내 운명을 하셨는데, 이 시신을 누가 처리해야, 누가 처리하느냐 하는 그런 중요한 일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빌라도를 찾아갑니다. 당당하게 요구하기를 예수의 시체를 달라 라고 요구를 합니다. 자신이 예수님의 시체를 이제 무덤 속에 안장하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나아간 것이죠. 빌라도는 예수가 벌써 죽었어 이상하게 생각을 하면서 백부장을 불러 물었습니다. 죽은 지가 오래되느냐? 그래서 예수가 죽은 것을 확인하고 이제 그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게 되었더라 했습니다. 요셉은 세마포를 싸서 예수를 내려다가 십자가에서 내려다가 자신이 죽으면은 묻히려고 미리 준비하던 동굴 무덤 바위 속에 예수님의 시신을 넣어두고 안치를 하고 돌을 굴려 이제 무덤 문을 막았습니다. 자, 우리는 때마다 예수님의 하시는 일을, 중요한 일에 대해서 헌신할 사람을 하나님께서 미리미리 예비해 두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준비된 사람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몇 사람을 생각해 보게 되는데, 첫째, 향유 여인입니다. 동네에서도 죄인으로 소문난 한 여자가 어느 날 예수님께로 나와서 눈물을 흘리고 그리고 삼백 데나리온 되는 향유를 아낌없이 주님께 부어드렸습니다. 주위의 사람들은 아깝다라고 말을 하게 되고 왜 허비하느냐라고 말을 하지만은 예수님은 그들을 책망했습니다. 왜 이 여인을 괴롭게 하느냐? 이 여인은 나의 몸을 장사한 그런 헌신을 한 여인이라고 예수님께서 향유를 부은 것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참으로 그 여인은 중요한 일을 하는 준비된 여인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게 될 때 미리 이 여인은 예수님께 향유를 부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장사하게 되는, 미리 장사하게 되는 그런 일을 하게 된 자라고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칭찬하셨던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동네에서 죄인으로 소문난 여자지만 하나님은 그런 천한 자를 들어서 주님의 구속사역에 크게 헌신하는 사람으로 사용되어졌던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얼마나 크게 복을 받았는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인의 행한 일도 같이 전파되리라고 복을 내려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이전 새벽에 말씀을 했습니다마는 구레네 시몬입니다. 구레네 시몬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하게 하시게 되는데 대신 십자가를 지고 가는 크게 헌신된 사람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의미도 알지 못하고 내가 왜 그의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되느냐 억지로 갔습니다만, 그러나 그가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뵈면서 그의 심령은 달라졌고 거듭나기 시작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으시는 인류를 위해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는 의미를 깨닫게 되고 어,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탈진하여 쓰러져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없는 상황에 하나님은 구레네 시몬을 준비하셔서 구속사역에 크게 헌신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받은 복은 온 가족이 예수를 믿어 구원받게 되고, 특별히 이 구레네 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역자가 되어 있던 사실을 보게 됩니다. 아마도 알렉산더와 루포 그의 두 아들도 복음을 전하는 훌륭한 사역자가 아닌가 이렇게 추정해 보게 됩니다. 이렇게 구레네 시몬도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을 어 이제 위해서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가는 그런 훌륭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아리마대 사람 요셉, 요셉 같은 경우도 하나님의 준비된 자입니다. 누가 예수님의 시신을 안장할 그런 생각을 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감히 빌라도에게 나갈 수도 없고 또 자기에게 해가 되기 때문에 그런 요청을 할 수도 없습니다만, 특별히 산헤드린 의원 공회원 존경받는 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당당하게 나와서 빌라도에게 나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했고, 자신이 죽으면은 자신의 시신을 안장하게 될 준비된 동굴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을 거기에 안치해 두는 그런 준비된 헌신을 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은 어떻게 하랴? 여러 가지 고민이 되겠고 어, 어떻게 될 수 있겠느냐라고 말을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적재적소에 하나님이 사람을 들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대속의 죽음에 크게 헌신되어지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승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여호와 이레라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게 될 때 하나님은 양을 준비하시다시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사역에 있어서 헌신되어지는 그런 중요한 인물들을 하나님이 섭리하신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빈틈없이 정확하게 완벽하게 하나님의 구속의 사역을 이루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노아 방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온 인류가 물로 심판을 받지만은 노아의 가정은 모두 다 방주에 들어가서 구원받게 하시는데 그 방주를 제작하는데도 사실 노아가 뭐 배를 만들어 봤습니까? 전혀 기술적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일일이 가르쳐 주셨고 마지막 방주를 완성하셔서 하셔서 문을 닫게 될 때에도 하나님이 친히 닫으시면서 방주의 안전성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배가 가라앉거나 그리고 물이 새거나 그런 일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셔서 만드신 방주가 노아의 가정이 구원을 받는데 완벽했습니다. 무엇을 말씀드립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은 여러 가지 여러 사람들을 헌신하게 하셔서 완벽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도록 하나님께서 섭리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은 어떤 결점이 있는 것도 아니고 허술한 것도 아니고 확실하게 완벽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사함받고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우리의 주께서 주신 구원의 진리에 믿음을 가지고 확실한 구원을 바라보며 나갈 수 있는 그런 확신에 찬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